안녕하세요. 스파이더 코어핏 트레이너 이정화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운동은요, 손목 강화 스트레칭인데요. 이 손목 강화 스트레칭은 미는 운동, 그러니까 가슴 운동이나 어깨 운동 같이 손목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하기 전에 하시면 손목 부상 예방을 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평소에 손목이 많이 약하신 분들도 이 운동을 꾸준히 따라 하시면 손목이 많이 강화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스파이더 코어핏 영상은 어, 스파이더 코리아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이렇게 무릎을 먼저 대고 시작을 할 건데요. 손을 앞에 이렇게 짚을 거예요. 어떻게 짚을 거냐면 검지 손가락을 십일자로 만들어서 그대로 앞에 짚어서 몸을 구십 도로 만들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회전, 외회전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천천히 돌려주는 거 다섯 번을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번에는 앞으로 몸을 기울여서 손목에 체중을 싣고 돌아오는 동작인데요. 팔꿈치를 구부리면 손목에 체중이 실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팔꿈치를 펴놓고 앞으로 기울여서 손목에 체중을 싣고 눌러주고 돌아오시는 거예요. 지그시 다섯 번 눌러주고 돌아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손가락을 바깥으로 해서 손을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왼쪽으로 기울였다가 왔다 갔다 다섯 번을 할 건데 아까처럼 똑같이 체중을 실어주고 손목을 눌러준 뒤 돌아오셔야 돼요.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다음에는 손가락이 몸 쪽으로 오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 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번에는 몸 쪽으로 기울여서 손목을 눌러준 뒤 돌아오시면 돼요. 이것도 다섯 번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손가락끼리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손등을 매트에 대볼게요. 자, 이 상태로 팔꿈치 펴고 체중을 실어서 손등을 눌러줄게요. 오 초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손등을 한번 요렇게 들어볼게요. 그리고 왼쪽 상, 왼쪽 손등도 같이. 자, 다시 오른쪽 손등 내리고 왼쪽 손등도 내리고 이렇게 다섯 번을 해줄게요. 항상 손 등에는, 손 쪽에는 체중을 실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만. 자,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해볼게요. 네, 주먹을 쥐고 아까 맨 처음 동작과 똑같이 앞으로 기울였다가 돌아올 건데요. 주의점이 있어요. 앞으로 갔을 때 주먹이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를 대고 있다가 여기로 바뀌는데 그러면 이쪽 손목이 늘어나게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고 돌아오면 돼요. 다섯 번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한 손씩 바꾸시면 돼요. 이렇게 한 손씩. 자, 이번에는 반대로 할 건데요. 아까는 여기로 바꿨잖아요. 이쪽으로 바꿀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늘렸다, 늘렸다고 보면 아까는 지금은 이쪽을 늘릴게요. 반대로. 근데 이번에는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 주셔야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이게 팔꿈치를 너무 많이 구부리면 이쪽이 많이 스트레칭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팔꿈치를 조금만 구부리도록 할게요. 다섯 번 똑같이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주먹을 쥐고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손을 펴서 오른쪽에 손등을 이렇게 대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도. 다시 이번에는 오른쪽 주먹 쥐고 왼쪽 주먹 쥐고 돌아오는 거예요. 이 동작을 할 때도 항상 손 쪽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하셔야 돼요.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번에는 다시 손바닥을 대어볼게요. 아까 맨 처음에 얘기 말씀을 드렸듯이 검지손가락을 십일자로 만들어서 그대로 짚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손가락 부분만 땅에 댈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손바닥을 높이 들어서 버티고 왼쪽도 높이 들어서 버티고 다시 오른쪽 내리고 왼쪽 내리고 이렇게 다섯 번을 할게요. 항상 체중은 손가락에 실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만. 자, 이제 무릎 대고 하는 스트레칭이 끝나면 일어나서 손목을 잘 털어주세요. 자, 어느 정도 풀었으면 오른쪽 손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꽈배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안으로 넣어서 밑으로 쭉 내려줄게요. 자, 한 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이번에는 왼쪽 손이 위로 가게 해서 꽈배기 잡고 안으로 넣어서 밑으로 쭉 후. 또 십 초 정도 있다가 다시 돌아올게요. 다시 손목을 털어줄게요. 자, 오늘 이렇게 손목 강화 스트레칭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손목이라는 부분이 운동하면서 굉장히 부상이 많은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운동 전에 꼭 이 스트레칭을 하고 하시면 부상 위험을 굉장히 줄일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소에 손목이 매우 약하셨던 분들은 이 운동을 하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꾸준히 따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